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 일 기준으로 타이코 코인에 대해 보다 깊이 있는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동안 상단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가 안내되고 있을 텐데요. 제가 구체적인 진입가나 손절가, 목표가를 직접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보유자 개개인 상황에 맞춘 전략이나 정밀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별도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타이코는 현재 오백 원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난 상반기만 하더라도 천오백 원을 돌파하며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지만 이후 뚜렷한 조정 구간에 들어서면서 지금은 초반 가격 대비 크게 낮아진 상황입니다. 차트를 보면 삼월 급락 이후 오월까지는 단기 반등 시도가 있었지만 큰 추세 전환으로 이어지지 못했고 결국 유월과 칠월을 거치면서 거래량이 감소하며 지지선을 조금씩 낮춰가는 모습이 반복되었죠. 특히 구월 들어서는 뚜렷한 상승 모멘텀이 부재한 가운데 오백 원대 초반에서 바닥을 다지는 듯한 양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사백구십 원 부근이 단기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고 오백오십 원 선을 뚫어, 뚫어야만 어느 정도 반등 신호로 이어질 수 있는 구간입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예전과 비교해 크게 줄어들었기 때문에 단기 반등의 힘이 얼마나 유지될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이슈를 보면 타이코는 제로지식 증명 기반의 이더리움 엘투 프로젝트라는 점에서 여전히 기술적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가 있지만 타이코는 보안성과 탈중앙성을 동시에 잡겠다는 점에서 차별화된 방향성을 내세우고 있죠. 특히 최근엔 메인넷 업그레이드와 관련한 테스트 소식, 그리고 글로벌 개발자 커뮤니티에서의 기술적 토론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프로젝트의 신뢰도를 높이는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다만 전체 알트코인 시장으로 자금 유입이 제한적이고 대형 엘투 프로젝트들이 시장의 주목을 받는 상황이다 보니 타이코와 같은 중소형 프로젝트는 아직 주목도가 떨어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결국 시장 관심이 다시 이 분야로 쏠릴 수 있는 계기가 필요해 보입니다. 향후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면 단기적으로는 오백 원 부근에서의 공방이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사백구십 원 지지선을 지켜내면서 거래량이 동반 상승한다면 단기 기술적 반등이 가능하고 육백 원대까지는 도전할 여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을 넘어 안정적으로 지지를 확인해야만 중장기적인 상승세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반대로 거래량이 회복되지 못한다면 현재의 구간이 무너지며 추가 하락이 나올 위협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가격만 보는 것이 아니라 프로젝트의 기술 개발 상황과 시장 내 포지션을 함께 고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타이코가 보여줄 수 있는 잠재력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지케이 롤업 기술이 확장성과 보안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대안으로 주목받는 만큼 향후 이더리움 네트워크 수요가 다시 폭발적으로 늘어날 경우 타이코의 가치도 재평가될 여지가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금융이나 디파이 플랫폼에서 실제 활용이 늘어난다면 가격은 지금과 전혀 다른 국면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장이 언제 다시 엘투 프로젝트들의 경쟁 구도에 집중하느냐 하는 타이밍이죠.
따라서 보유자분들은 단기 시세의 변동에 흔들리기보다는 장기적 가능성과 기술적 진전을 지켜보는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리하자면 타이코는 현재 조정 국면에서 바닥권을 다지고 있지만 여전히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시장 전체의 유동성이 다시 한번 알트코인으로 유입될 때, 그리고 타이코의 기술적 성과가 가시화될 때 가격은 반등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개별적인 투자 전략은 자금 규모와 투자 성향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진입 타점이나 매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번호를 통해 문의 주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종목 설명만큼이나 중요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 절대 한눈 팔지 마세요. 오늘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살아남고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어떻게 계좌를 지켜나갈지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그냥 들어두면 좋은 정보가 아니라 오늘 바로 행동으로 옮겨야 의미가 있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장담하건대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의 육 개월 후 결과는 달라져 있을 겁니다. 저는 하루 종일 그리고 삼백육십오 일 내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녹화 영상을 틀어놓고 질문이 들어오면 나중에 확인하는 식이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답변하고 상황을 분석하고 전략을 제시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방송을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일 분 일 초가 중요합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 이십사 시간, 주 칠 일, 공휴일도 없이 열려 있습니다. 단 오 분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움직이는 경우도 수두룩합니다. 그 순간을 놓치면 정말로 한 달 수익이 날아가 버릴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순간에 여러분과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구독자 한정, 백 퍼센트 무료라는 겁니다. 무료라고 하면 의심부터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료라더니 나중에 유료 전환시키는 거 아니냐? 결국 결제 링크 던질 거 아니냐? 하지만 저는 다르게 접근합니다. 제 목표는 먼저 결과로 신뢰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제 전략과 정보를 통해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게 되면 그게 곧 저의 명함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무리하게 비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건 제 방식이고 이 방식 덕분에 저는 이미 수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발굴해서 추천드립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시장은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은 장이 끝나면 하루를 쉴 수 있지만 코인 시장은 전 세계가 동시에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 혹은 주말에 쉬는 사이에도 가격은 요동칩니다. 그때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의 차이가 결국 자산의 차이가 됩니다. 저는 쉬지 않고 시장을 보고 그 안에서 기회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여러분이 받을 수 있도록 매일 공유합니다. 그냥 이 코인 사세요 하고 끝나면 의미가 없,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매 전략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이 매매 전략은 단순한 방향 제시가 아니라 실제 매수와 매도의 구체적인 타이밍, 손절 라인, 목표 수익 구간까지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이 구간에서 삼십 퍼센트 매수, 이 가격대에서 추가 사십 퍼센트 매수, 여기서 오십 퍼센트 매도, 나머지는 목표가까지 보유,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드립니다.
초보자분들도 그대로 따라 하기만 하면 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차트 공부, 뉴스 해석, 경제지표 분석 같은 건 제가 대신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코인을 하다 보면 계획대로만 흘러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호재 뉴스가 뜨거나 반대로 악재가 터질 수 있죠. 이럴 때 대응하지 못하면 순식간에 손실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제공하는 게 바로 실시간 종목 대응입니다. 여러분이 매수한 코인이 급락 조짐을 보이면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반대로 단기 급등 신호가 잡히면 그 자리에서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립니다. 이런 대응이 없으면 시장의 변동성에 휘말려서 계좌가 출렁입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휴대폰에서 문자 보내기를 켜고 급등이라고 입력한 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전송하시면 됩니다. 이 문자 하나로 제 시스템에 자동 등록이 되고 그 즉시 안내를 받게 됩니다. 정말 쉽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번호를 저장해 두는 겁니다. 오늘은 기억하더라도 내일이 되면 잊을 수 있습니다. 바로 저장하고 바로 문자 보내놓으세요. 그래야 오늘부터 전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와의 연결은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로도 이어집니다. 카카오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텔레그램에서는 차트 분석과 자료, 동영상을 한 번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채널을 함께 사용하면 정보의 공백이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이미 수많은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저와 시작한 지 약 사 주 만에 원금을 회복했습니다. 어떤 분은 직장인이라 장시간 차트를 볼 수 없었는데 제 알림만 따라 하다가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냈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하루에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모든 사람이 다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제 시스템 특성상 너무 많은 인원이 몰리면 실시간 대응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인원 제한이 있고 이 제한 때문에 구독자 한정이라는 조건이 붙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내가 혼자서 매매할 때 과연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는가? 아니면 감에 의존하거나 유튜브에서 들은 정보, 카페 글, 친구 말에 휘둘리며 매매하고 있는가? 만약 후자라면 그건 투자라기보다 도박에 가깝습니다. 저는 그런 위험한 매매에서 벗어나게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아주 단순합니다. 문자 급등, 전송 하나면 됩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한 번 왔다가 바로 사라집니다. 그 순간을 잡는 건 준비된 사람의 몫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늘 똑같이 말합니다. 아, 그때 살걸. 저는 여러분이 그 말을 하지 않게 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급등 코인 추천, 매매 전략 무료 제공, 실시간 종목 대응. 참여 방법은 문자 급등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일. 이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저는 이미 내일부터 여러분과 함께 수익을 확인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결심하는 순간 그날이 바로 여러분의 투자 전환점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지금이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의 수익 이야기를 부러운 눈으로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결정하면 그 이야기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됩니다.